코로나 극복 광복 칠십오 주년 나라사랑 태극기 한복 패션쇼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국민의례를 갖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단상의 국기를 향해 주십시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어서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주악에 맞춰 일 절만 제창하겠습니다. 애국가 제창. 다시 한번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단법인 한국문화예술진흥회 부산광역시본부 발대식과 어, 코로나 극복 태극기 한복 패션쇼 나라사랑을 위해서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사실 제가 코로나 때문에 모든 게 엉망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하지만 우리는 극복할 수 있죠. 그리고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이 다 건강하다는 의미 아니겠습니까? 다, 다 같이 힘찬 박수 한번 치고 시작할까요? 네. 제가 오늘 그 부산광역시본부 회장 취임을 했는데요. 사실 감회가 새롭습니다. 제가 이천삼 년도 부산광역시본부 회장을 했었거든요. 근데 십칠 년 만에 다시 부산광역시본부 회장에 취임합니다. 어, 승진도 처음 이렇게 태극기 한복을 한번 야심차게 준비해봤습니다.
이, 어, 발대식이 끝나고 나면 이 부에 야심찬 태극기 한복쇼가 있습니다. 아, 메아리를 울려 퍼질 수 있는 우리의 애국가와 태극기, 그리고 또 한복의 아름다움이 널리 널리 홍보가 돼서, 어, 또, 어, 가족과 지인들 모두에게 나라 사랑하는 마음을 열심히 가르쳐 줄 수 있는 애국하는 여기 모델분들이 계시기에 이 대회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모델분들 고생하셨습니다. 다 같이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좀 크게 치세요. 재미없어요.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도움 주시고 도와주시리라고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황영이 회장에게도 이 자리를 빌어 열심히 하라는 격려의 말씀 한 번 더 올리겠습니다. 또 황영이 회장님이 다시 저희 단체 부산본부 회장을 맡게 되었습니다. 우리 문화 공유를 함께 만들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부산 사단법인 한국문화예술진흥회 부산광역시 본부 수석부회장에 임명된 동백엔터테인먼트 대표 김현입니다. 바랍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힘든 시기지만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수석부회장께서 임명장 부산광역시본부 회장 황영이 민법 제삼십이 조 및 문화체육관광부와 문화재청소관 비영리법인 규칙 제사 조의 규정에 의하여 허가한 본법인 정관 제오 조 규정 사십육 조에 의거 귀하를 부산광역시본부 회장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오일 사단공익법인 한국문화예술진흥회 이사장 박윤수. 본장은 임명 발행부에 기록이 되겠습니다. 추대장 고문 김인근, 코트디부아르 명예영사. 민법 제삼십이 조 및 문화체육관광부와 문화재청 소관 비영리법인 규칙 제사 조의 규정에 의거한 허가한 본법인 정관 제오 조 규정 사십육 조에 의하여 귀하를 부산광역시본부 고문으로 추대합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오일 사단공익법인 한국문화예술진흥회 부산광역시본부 회장 황영이. 고맙습니다. 이어서 다시 한번 큰 박수로 격려해 주십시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로 격려해 주십시오.
여러분, 아낌없는 박수로 다시 한번 격려해 주십시오. 코로나십구 방역 수칙을 위한 나라사랑 태극기 한복 패션쇼, 너무나 멋진 모델들과 함께 이 아름다운 우리 태극기를 이렇게 아름다운 의상으로 승화시켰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코로나를 극복하고 다시 일어서는 위대한 대한민국이 되기를 황영이 회장님을 소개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 너무나 멋지지 않으십니까? 딱 한 번의 리허설로 이렇게 멋진 쇼를 만들어낸 위대한 우리 모델들에게도 힘찬 박수와 환호 부탁드립니다. 너무너무 훌륭하십니다. 딱 한 번 리허설하고 이렇게 완벽하게 멋진 쇼를 만들어낸 훌륭한 모델들이 이분들입니다. 다시 한번 박수로, 박수로 칭찬하고 격려하고 축하해 주십시오. 아, 이제 이 시작이 대한민국 방방곡곡에서 여러분들 팔월 십오일 날 시민공원에서 많은 시민들에게 여러분들의 멋진 모습 한 번 더 기대. 자, 함께하신 모든 쇼를, 어, 모델들을 대표해서 두 분에게 감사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니어 회장님께 감사장 드리겠습니다. 감사장, 태극기 한복쇼 부산모델 일기 손수호 귀하께서는 이천이십 년 나라사랑을 다시금 생각하게 하는 광복 칠십오 주년을 맞이하여 확고한 국가관과 투철한 사명감으로 더불어 사는 사회에 나누는 이웃사랑 실천에 앞장섰으며 특히 국민 정서함양과 문화예술 분야에서 태극기 한복 패션쇼를 통하여 국위 선양과 국민의 삶의 질 향상에 노력하였으며 문화예술 발전에 꾸준히 기여한 공로가 지대하므로 태극기 한복 패션쇼의 모델 인증과 본증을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오일 코로나 극복 나라사랑 태극기 한복 패션쇼 모델리아 엔터테인먼트 대표 황영이 고맙습니다. 감사장 태극기 한복쇼 부산모델 일기 송지영 이하내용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도 감사장이 있습니다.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힘찬 박수로 축하하고 격려해 주십시오.
차혜숙 회장님, 이렇게 멀리까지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앞으로 태극기 나라사랑 많이 해주실 거죠?
네. 아, 이렇게 또 부산의 나라사랑 태극기 한복쇼 너무 거창하게 돼가지고 진짜 아주 최고의 대한민국의 우리 황영이 회장님이 우뚝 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좋습니다.
비대면 무관중 모델대회 안내입니다. CNKNEWS 티비, 씨에이치에스 티비에서는 비대면 무관중 모델대회와 축제 행사를 녹화방송해드립니다. 축제나 행사가 비대면 무관중이지만 관중은 핸드폰으로 보기 때문에 전 국민이 관객입니다. 이천이십 년도 여러 모델대회와 각종 축제를 촬영 방송하여 무관중이지만 큰 성과를 가져왔습니다. 각종 모델대회와 행사가 인터넷으로 방송하기 때문에 전 국민이 관객이고 전 세계인이 시청자입니다.
이제는 지자체 축제도 무관중 비대면으로 개최하고 주민들은 집에서 핸드폰으로 시청합니다. 각 행사마다 녹화 중계방송하고 촬영된 영상으로 참가자들에게 개별 동영상을 만들어드립니다. 행사 무대는 사 미터 조립식 무대로서 십 분이면 설치, 전국 노래자랑에 버금가는 멋진 공연 무대를 제공합니다. 모델을 꿈꾸는 초보 모델 희망자들을 위해 매주 금요일은 일 인 개별 공연 연습하고 촬영을 해드립니다. 비대면 무관중 시낭송 공연 안내입니다. CNKNEWS 티비, 씨에이치에스 티비에서는 초급부터 교육하며 시낭송 교육을 녹화하여 방송해드립니다. 시낭송은 우리들의 정서 함양의 가장 손쉬운 방법과 취미도 되지만 수준 높은 문화예술입니다. 시낭송은 우리들의 가정에 행복을 주는 가장 훌륭한 가족문화이고 교실은 좋은 공연장입니다. 시낭송의 초보자를 위해 서울 본부센터 시낭송학교를 비롯해서 각 지역별 시낭송학교를 운영합니다. 유치원, 어린이집, 학교마다 방과후 교실을 운영하면 모두가 만족하는 아주 좋은 교육입니다. 아버지가 시낭송 학교에 와서 사 주 교육 받으면 삼 급 자격증을 수여 존경받는 좋은 아버지가 됩니다. 시낭송 이 급은 문화센터 강사, 방과후 교사가 되며 일 급은 최고 시낭송 전문가 대접을 받습니다. 직장, 시낭송 동호회나 각종 모임마다 시낭송 교육을 단체로 받고 멋진 여가 생활을 하십시오. 시낭송 대회 행사마다 녹화 중계 방송을 하고 촬영된 영상으로 참가자들에게 개별 동영상을 만들어 드립니다. 무대는 사 미터 조립식 무대로서 십 분이면 설치 가능하여 시낭송 모임의 멋진 공연 무대를 제공합니다. 처음 시작하는 시낭송 초보자들을 위해 매주 일요일은 일 인 개별 시낭송 연습과 촬영을 해드립니다. 비대면 무관중 가요제와 신인가수 선발 안내입니다. CNK NEWS 티비, 씨에이치에스 티비에서는 비대면 무관중 노래자랑 가요제 행사를 녹화방송해드립니다. 가요제나 신인가수 선발은 비대면 무관중이지만 관객은 핸드폰으로 보기 때문에 전 국민이 관객입니다. 일 인 공연을 촬영 방송하고 뮤직비디오들을 제작, 제공하여 무관중이지만 인터넷 방송 스타가 됩니다.
일 인 가요 무대 촬영은 인터넷으로 방송하기 때문에 전 국민이 관객이고 전 세계인이 시청자입니다. 지자체의 주민 노래자랑 행사도 무관중 비대면으로 개최하고 지역 주민들은 집에서 핸드폰으로 시청합니다. 일 인 가요 무대를 녹화 중계방송하고 촬영된 영상으로 출연자들에게 개별 뮤직비디오를 만들어드립니다. 행사 무대는 사 미터 조립식 무대로서 십 분이면 설치하여 어, 전국 노래장에 버금가는 멋진 공연 무대를 제공합니다. 가수가 되기를 희망하는 가수 지망생을 위해 매주 토요일은 가수 선발 카메라 테스트 오디션이 있습니다. 무관중 일 인 가요제, 모델대회, 시낭송 교육의 무대 설치, 방송 촬영, 사진, 음향, 현수막 등 공연 장비 일체를 아주 저렴한 비용으로 대여합니다. 비대면 무관중 행사는 미리 예약만 하면 전국 어디서나 장소 시간 관계없이 오디션과 공연을 할 수가 있습니다.